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지구하고 나하고는 어떤 관계일까요? 현존하는 지구촌의 모든 생명체들은 어쩌다 태어나 보니 지구 어디 어디에, 그래서 지구라는 여섯 번째 이름표 아래 어느 국가, 도시, 마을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돌아가는 지구의 공동 생명의 운명체로 말입니다. 지금 방송하는 이 순간에도 오는 자, 가는 자, 이루 말할 수 없이 바람이 스쳐가듯 연기가 지나가듯 구름이 가듯 이렇게 지구와 나는 동고동락을 하다 사라지는 게 생명체입니다. 지구는 천체 원리, 각 행성의 법칙과 규칙에 의해서 영원 불멸 아닌가 말입니다. 잠시 머물다 가는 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 내가 있는 이곳 지구, 그리고 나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가시는 그날까지 하나밖에 없는 나의 정신세계 철학에 의해서 원도 한도 끝도 없이 가시길 이 혼이야기 방송 영방송 진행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